안녕하세요. 네모상상 훈이입니다. 오늘은 로켓을 접어볼 거예요. 먼저 종이 한 장을 준비해주세요. 그 다음에 반으로 접어주세요. 또 펼쳐서 반으로 접어주세요. 그리고 펼쳐서 이 가운, 가운데 점, 점, 점이 이 가운데 점이 있고 이, 이 삼각형이 이 점에 만나, 점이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이 점에 이, 이 꼭지점이 이 점에 가도록 접어주세요. 그리고 뒤집어서 이쪽이 가운데 선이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그 다음 뒤집어서 또 이, 이, 이쪽이 또 이 가운데에 가도록 접어주세요. 그때 이 뒷장도 같이 넘겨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이쪽이 이 여기 가운데에 가도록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여기를 이 선에 맞, 맞게 삼각형 쪽으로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 선이 이 선을 이렇게 이 선이 넘지 않도록 이렇게 접어준 다음 뒤집어주세요. 그러면 멋진 로켓이 완성됩니다. 그럼 다음에 또 안녕!